그래서 제가 내기를 제안했습니다. 형, 저랑 스솔 일 대일로 세 판만 붙어요. 형이 이기면 제가 샌드위치 서른 개 다 살게요. 대신 제가 이기면 서른 개 그냥 저 주세요. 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때 일인데 이때 날마다 학교 갔다 오면 스페셜 솔저를 했어요. 어느 날 팀 데스매치를 하다가 완전 잘하는 분을 만났거든요. 근데 캐릭터가 기캐더라고요. 어? 근데 자세히 보니까 우리 클랜이야. 아니, 우리 클랜에 이런 사람이 있었던가? 알고 보니까 그동안 쭉 맨 밑에서 잠수 타고 있었던 분인데 오랜만에 접속하신 거였어요. 진심 기캐로 그렇게까지 날아다니는 사람 처음 봤어서 선생님 저 좀 가르쳐주세요. 그러니까 디코 아이디를 남겨주셨습니다. 이 양반이 보통이 아닌 게 맵마다 전략을 다 외우고 있어요. 여기서 수류탄 던지면 이 초 후에 튀어나온다. 저기 박스 뒤에 있다. 감으로 안다. 와, 진짜 에프피에스계의 김동현?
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야!
덕분에 제 킬뎃 비율도 전보다 많이 올라갔고 밤마다 같이 팀전 뛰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했죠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형 동생 하면서 말도 놓게 됐어요. 그러다가 하루는 그 형이 게임 도중에 갑자기 아, 오늘은 팔이 아파서 더 이상 못하겠다 하는 거예요. 왜 오늘 무슨 힘든 일이라도 하셨냐 물어보니까 자기가 편의점을 한대요. 근데 창고 물류 정리하느라 팔을 많이 써서 좀 아픈 것 같다더라고요. 그렇게 한 이틀 지났나? 동네 편의점에 뭐 살 게 있어서 잠깐 들렀는데 대낮부터 무슨 술 취한 아주머니가 지팡이인지 뭔지 막대기 같은 거 들고 난동을 부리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날 저녁에 문득 생각나서 그 형한테 저 아침에 살 거 있어서 근처 편의점에 왔는데 웬 아주머니가 행패를 부리고 계시더라 하고 메시지를 보냈어요. 그랬더니 돌아온 답장이 혹시 거기 맞은편에 신발 가게 있는 곳이냐고. 그 옆에 파란색 에스유브이 항상 주차돼 있고. 어... 어떻게 아셨어요? 거기 우리 편의점이야. 와우. 진짜 우리나라 좁긴 한가 봐요. 그죠? 날마다 그 형한테 별의별 편의점 진상손님 썰도 듣고 가끔 급하게 자리 비운다고 할 때 대타로 알바도 띄워주고 뭐 그랬습니다. 제 채널 구독도 눌러주셨고 계산대 옆에 치킨이나 핫도그 같은 거 파는데 그 중에 당시 기준으로 최근 들어서 안 파는 메뉴가 있었거든요. 그거 요즘에 왜 없냐, 먹고 싶다 하니까 네가 먹고 싶다면 만들어줘야지 하면서 바로 튀겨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가끔씩 게임할 때 이런 드립도 쳤어요. 아, 형 오늘따라 반응 왜 이렇게 느려요? 혹시 물건 계산하면서 하시는 거 아니죠? 뭐 이 새끼야? 한 번은 편의점에 갔는데 매장 구석에 샌드위치가 잔뜩 쌓여있는 거예요. 아니 형 이거 뭐예요? 하니까 샌드위치 세 개를 발주 넣으려다가 실수로 영을 하나 더 붙여서 서른 개를 넣었대요. <laughs> 이게 차라리 컵라면이나 과자 같은 거였으면 상관없는데 신선식품은 빨리 팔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내기를 제안했습니다. 형 저랑 스솔 일 대일로 세 판만 붙어요. 형이 이기면 제가 샌드위치 서른 개 다 살게요. 대신 제가 이기면 서른 개 그냥 저 주세요. 어차피 이거 처치 곤란한 거다 보니까 바로 오케이 하더라고요. 그렇게 진짜 세 판을 떴는데 처음에 각자 한 판씩 이겼거든요. 막판에 동점이었는데 시간 칠 초 남기고 제가 헤드샷 맞아서 졌습니다. 아, 그러고 한 달 뒤였나? 김밥을 또 서른 개를 발주 넣으신 거예요. 아니 이건 또 뭐예요? 하니까 이번에 먼저 저한테 내기하자고 말하더라고요. 형 솔직히 말해봐요. 이거 일부러 서른 개 시켰죠? 응. <laughs> 아니 이번엔 깔끔하게 한 판으로 하자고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겼어요. 그 후로 한동안 아침은 거의 김밥만 먹었던 것 같은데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 이메일 한번 주세요. 서든이라도 한 판 합시다.